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수업에 입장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교과서 레슨 6, 6과에 대한 more reading, 더 주제 관련 읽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선생님이 그 파일을 첨부해 놓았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ore reading. 자, 제목입니다. Travel to the Galapagos Island. 그쵸? Travel 그럼 뭡니까? 여행입니다. 자, to 어디로 가는 여행이요? 갈라파고스 Island 그러면 S는 요게 발음이 나지 않아요. 섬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갈라파고스 Island 그러면 갈라파고스 섬으로 가는 여행입니다. 자, 그럼 우리 여행 같이 떠나보도록 해요. Day first, 그쵸? Day one. 자, 첫 번째 날입니다. I left for the Galapagos Island. 그쵸? 나는 left, leave의 과거형입니다. Leave for 그러면 뭐뭇을 향하여 떠나다 그런 뜻이죠. 그쵸? 뭐뭇을 향하여 떠나다. 저는 어디를 향하여 떠났습니까? Galapagos Island. 갈라파고스 섬을 향하여 떠났습니다. My uncle Ben is working in the Darwin Research Center there. 그쵸? 아, 갈라파고스 섬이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닌가 봐요. 이 친구는 왜 갔냐 하면 my uncle, 저의 삼촌 벤이 is working, 일하고 계십니다. In Darwin Research Center. 여러분 찰스 다윈의 그 진화론 아시나요? 그쵸? 찰스 다윈이라는 과학자가 인간은 원숭이에서 조금 조금 더 진화해서 뭐 원숭이, 침팬지 이렇게 해서 인간이 되었다라는, 그쵸? 다윈의 진화론 아주 유명한 과학자죠. 예, 그 과학자의 어떤 위대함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연구센터인 것 같아요. Darwin Research Center, 다윈 연구센터에 그쳐서 일하고 계십니다. There, 그곳에 있는 이 갈라파고스 섬이 아무래도 그쵸 섬이니까 또 이름만 딱 들어봐도 그냥 천혜의 자연 그대로 그쵸 태초의 그런 어떤 자연이 그대로 모습이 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인류의 기원을 연구하는 그런 연구소인 것 같아요. 우리 삼촌 벤이 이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어서 제가 이 갈라파고스 섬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He invited me this summer vacation. 그쵸? He, 그가 우리 삼촌이요. 그쵸? My uncle. 우리 삼촌이 invited me. 오, 저를 초대했어요. This summer vacation. 이번 여름 방학 때 저를 초대했거든요. The man in the airport looked into my backpack very carefully. 그쵸? The man, 그 남자, 한 남자분, 어디에 계시는요? In the airport, 공항에 계시는 한 남자분이 look into, 자, 어디 어디 안을 들여다보다 그런 말이죠. My backpack, 저의 백팩 그럼 뭡니까? 그쵸? 위 가방이죠, 여러분. 백팩 다 메고 계시죠? 여러분의, 아, <laughs> 여러분이 죄송합니다. 제 백팩을 look into 신중히 들여다봤, 여기 있네요. Very carefully. 매우 carefully 어떻게 해요? 자세하게, 신중하게, 그쵸? 조심스럽게 들여다 보았습니다. 아, 이 갈라파고스 섬이, 그쵸? 이렇게 좀 물품 조사도 왜냐하면 또 환경을 해치는 뭔가가 있으면 안 되나 봐요. 그쵸? I could not bring any food or living things at all to the Galapagos Islands because people are worried that living things from other countries might have an impact on the ecological system there. 그쵸? 자, 그래서 I could not bring. 저는 가져갈 수가 없었어요. Any food. 어떤 음식이나, 그쵸? Living thing. 살아있는 거에, 살아있는 거 뭐겠어? 뭐 예를 들어 뭐 나 애완견이나, 그쵸? 아니면 나 그냥 내가 평소에 내가 개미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뭐 조그만 거 막 예를 들어 그렇습니다. 뭐 살아있는, 그쵸? 그런 생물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가지고 갈 수가 없었어요. 자, at all 그럼 앞에 있는 not과 이렇게 호응해서 not at all 그러면 여기서는 전혀 그런 말입니다. Not at all 전혀 뭐뭐 하지 않다 그런 말이죠. 전혀 어떻게 음식이나 살아있는, 그죠? 뭐 생물 같은 것은 가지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에요? To the Galapagos Island, 그죠? 이 갈라파고스 섬에 가지고 갈 수 없었어요. Because 왜냐하면 people are worried that living things from other countries, 그쵸? 왜냐하면 people 사람들이, 여기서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뭐 갈라파고스 사람들이겠죠, 그쵸? 갈라파고스인들이 are worried 뭐 했어요? 걱정했기 때문입니다. That 뭐뭐라는 것에 접속사입니다. 뒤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예요. 자, 뭐를 뭐 하는 것에 걱정했냐면요. Living things 어떤 생물체, 그쵸? 어떤 생물들 that from 어디에서 가지고 온요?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 그쵸? 다른 나라에서 가지고 온 어떤 다른 생물들이 might have, might 뭐뭐 일런지 모른다 그런 말이죠. 그쵸? 뭐뭐 일런지 모른다. Have impact. 자, impact 그럼 뭡니까? 그렇죠. 영향입니다. 영향을 끼칠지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On 어디요? Ecological system. Ecological 그럼 뭡니까? 그렇죠. 생태의 그런 말입니다. 우리 뭐 eco 그러면 자연 그런 말로 많이 쓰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ecological 그러면 뭐 자연의 생태의 그런 말입니다. 생태 시스템, 그렇죠? There 그곳에 그 갈라파고스의 생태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그렇죠? 어떤 외부 뭐 외부 종이 이렇게 오면 좀 기존에 있던 그런 어떤 생태계에 좀 교란을 일으킬 수도 있을 걸 염려해서 절대로, 그렇죠? 음식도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온전히 여기에 가면 여기에 있는 것으로만 생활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조금 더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ay 2입니다. In the morning, I visited the Darwin Center. 그쵸? In the morning, 아침에 저는 다윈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그죠? 이제 삼촌이 근무하시는 다윈 Research Center 그랬습니다. 다윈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It is named after Charles Darwin because he wrote his famous book, The Origin of Species. 그쵸? 자, 이거 조금 기니까 여기까지 끊어 읽을게요. 자, 그러면 그것은, 자, 그것은 뭡니까? 다윈 센터라는 거죠. 그쵸? 이 다윈 센터는요, is named after. 자, name after 그러면, 아, is named 그러면 수동태로 이름이 지어지다. 그쵸? 그래서 name after 그러면 뭐뭐의 이름을 따서, 그쵸? 지어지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뭐 그냥 부모님과 자녀의 이름이 다른데, 아, 이름은 그냥 뭐 다르게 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아버지가 만약에 Peter 그러면 아들은 뭐요? 주니어 Peter 뭐 이런 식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똑같이 해가지고 앞에 주니어라든지 뭐 이런 것만 붙이는, 그쵸? 조상들의 이름을 그대로 이렇게 쓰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특히 뭐 아주 유명한 가문에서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쵸? 자신들의 어떤 가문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예, 뭐 건물이나 이런 것도 훌륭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그쵸? 그 사람의 이름을 건물이나 이런데 똑같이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것도 그런 거죠. 그쵸? 다윈 센터는 누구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까? 찰스 다윈. 자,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다윈이니까 다윈 센터라고 지어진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그럼 딱 봐도 뭐예요? 찰스 다윈이 훌륭하신 분이겠죠. 왜냐하면 he 그가 이 찰스 다윈이라는 분은 wrote 썼어요. His famous book, 자신의 유명한 책. 자, 책 제목 이름이 뭐예요? The Origin of Species. 그쵸? 여러분 말 안 해도 알죠? 종의 기원입니다. 그쵸? 그래서 origin이 뭐예요? 우리 오리지널이다 그러면 뭐 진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기원, 그쵸? 고향, 출처, 그쵸? 원천 그런 말이죠. Species 그럼 뭡니까? 종, 뭐 포유류, 그쵸? 무슨 뭐 갑각류 이런 거. 자, 종의 기원이라는 유명한 책을 썼기 때문에 그 유명한, 그쵸? 이 과학자의 이름을 따서, 훌륭한 과학자의 이름을 따서 다윈 센터라고 지었습니다. 자, after, 그쵸? 후에 he saw the unique animals on this island, 그쵸? 자, 그리고 이어져, 그쵸? 이게 이 <laughs> 예, 센터에, 그쵸, 이름이 이렇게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he 그는 saw 알았습니다. 그쵸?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그는 뭐 찰스 다윈이죠. 그렇게 찰스 다윈은 saw 발견했어요. Unique animals. 자, unique 그럼 뭡니까? 어떤 독특한, 그쵸? 혹은 유일한. 우리 uni가 붙으면 단 하나의, 그쵸? 그래서 여러분도 우리 경안중학교 교복이 뭐야? 유니폼, 그쵸? form, 어떻게 uni, 동일한 하나의 어떤 form 형태여서 교복이 유니폼입니다. 그쵸? 유니폼. 자, 그래서 여기서는 unique 그러면 어떤 뭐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뭐 그런 의미로 쓰였죠. 자, 그래서 그는 또 발견했는데 어떤 독특한 동물들을 어디에서 발견했어요? In these island, 그쵸? 이러한 어떤 섬들에서 독특한 이름을, 아, 독특한 그 동물들을 발견했습니다. 자, Uncle Ben said, 자, 마치 이제 우리 삼촌이 말했습니다. The animals here are very unique because this island is isolated from the world outside. 그쵸? 자, 우리 삼촌이 뭐라고 말했냐면 the animals, 그쵸? 동물들 here, 이곳에 있는 이 갈라파고스, 그쵸? 갈라파고스 섬 이곳에 있는 동물들은 very unique, 매우 독특해, 매우 단 하나밖에 없는 좀 그런 희귀한 것들이야. 왜냐하면 this island, 이 섬이 is isolated. Isolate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고립시키다. 근데 be동사 pp니까 수동태로 고립되다 그런 말이죠. 그쵸? 고립되다. 왜냐하면 이 섬이 고립되어 있기 때문이지. From 어디에서부터요? The world, 세계에서, 그죠? Outside, 바깥 세상과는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섬에 있는 어떤 그 동물들은 이 섬 자체만의, 그죠? 굉장히 독특한 그런 동물들이 많아. Scientists here study how the diversity can help us solve the environmental problems in the world faces. 그쵸? The scientists, 과학자들 here, 이곳에, 이곳 갈라파고스의 과학자들, 그쵸? 삼촌 벤을 비롯한 나머지 동료 많은 과학자들은 study, 연구해, how, 어떻게 the diversity, diversity 그럼 뭡니까? 다양성이라는 의미입니다. 그쵸? 어떻게 다양성이, 그러니까 이곳에는 굉장히, 그쵸? 독특하면서도 다양한 이런 어떤 동물의 종들이 살 거 아니에요? 어떻게 다양성이 can help us, 그쵸? 우리가 뭐 하는 걸 도와줄지요? Solve, solve 그럼 뭐 하다? 문제를 해결하다, 문제를 풀다 그런 말이죠. 해결하는 걸 도와줄 수 있을지. 뭐를 해결해요? Environmental problem. Environmental 그럼 뭡니까? 환경의 problems 그럼 뭐요? 문제를. 그쵸? 자, 어디에? The world faces. The world faces가 앞에 나온 problems 수식합니다. 사이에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전 세계가 faces, face가 동사로 쓰면 뭐하다? 직면하다 그런 말이죠. 그쵸? 직면하다. 그래서 세계가 직면한 그런 환경 문제를 우리가 그쵸? 해결할 수 있도록, 그쵸? 다양성이라는 게, 그쵸? 어떻게 예, 해결할 수 있는지, 해결할 수 있을런지를 이곳 과학자들은 연구해. 자, 문장이 조금 복잡한데요. 선생님 다시 한번 할게요. 이곳 과학자들은 연구해 어떻게 다양성이 우리가, 그쵸? 세계가 직면한 환경의 문제를 푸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지를, 그쵸? 예, 그죠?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그죠? 이 갈라파고스의 독특하지만 여러 가지 다양성을 가진 그런 어떤 환경이 세계가 직면한, 그죠? 환경 문제를 푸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죠? 있는 방안을 이곳 과학자들은 연구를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3번입니다. We went bird watching. 그쵸? 우리는 갔습니다. 우리는 가서 bird, 그쵸? 어떻게 새를 보러 갔습니다. 그쵸? We saw wild penguins. 자, 새, bird. 펭귄도 새의 일종인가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야생 펭귄을 보았습니다. They didn't care whether we came or went. 그쵸? 그런데 they, 그들은 이 갈라파고스의 이 wild penguins, 그쵸? 야생 펭귄들은 didn't care. Care 그럼 뭐하다? 신경 쓴다인데 didn't care니까 신경도 안 썼어요. 그쵸? Whether 뭐 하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came, 가는지, 그쵸? 혹은 뭐 오는지, 오든지 가는지 너희 인간들아, 너희는 그래라, 우리는 우리 살길 살란다 그러면서 야, 이 갈라파고스의 이런 동물들은 아주 강심장입니다. 그죠? 이 사람들한테는 별로 신경을 안 쓰나 봐요. 사람을 워낙 못 봐서 그런가요? 자, 어쨌든 예, 멋있습니다. On the seashore, I saw a lot of pelicans diving into the water at the same time. 그쵸? On the seashore, seashore 그럼 뭡니까? 뭐 해변가, 그쵸? 해변 기슭, 그쵸? 예, 산기슭이 생각나는데, 예, 산으로 끝나는, 아, 슥으로, 아, 죄송해요. 제가 그냥 아들이랑 끝말잇기를 많이 하는데, 산으로 끝나면은 졌어요. 왜요? 맨 끝에 산기슭 이렇게 하면 끝이거든요. 죄송해요. 자, 어쨌든 해변가에서 I saw, 저는 봤습니다. A lot of pelicans, 그쵸? 많은 펠리컨들이 diving, diving 뭐 하는? 다이빙 하는, 그쵸? 다이빙하는 모습을 봤어요. Into the water, 어디요? 물속으로, 바닷속으로 이렇게 다이빙. 근데 어떻게 해요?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쵸? 이 펠리컨들은 이 협동심이 좋은가 봐요. 이렇게 다이빙하는 것도 각자 하지 않고 같이, 그쵸? 왠지 되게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I wanted to sit on the bench in front of me, but there was a seal lying on the bench. 그쵸? 자, 그래서 나는 지금 뭐뭐 봤어요? 펭귄 봤고, 그쵸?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Pelicans 봤고, 자, 그 다음에 I wanted to sit, 그쵸? On the bench. 나는 벤치 위에 좀 앉고 싶었어요. 이제 많이 돌아다녀서 좀 앉아서 쉬고 싶었는데, 자, 벤치 어디에 있었습니까? In front of me. 내 앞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쉬고 싶었지만, 하지만 there was, 그쵸? 거기에 있었습니다. A seal 그럼 뭐예요? 이거 표범, 아, 그 뭐 물개입니다. 그죠? 죄송해요. 표범이 아니라 물개입니다. 바다 물개입니다. 그죠? 한 마리의 바다 물개가 lying, 드러누워 있었습니다. On the bench 어디요? 벤치에 물개도 보고, 그죠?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어떤 여기 갈라파고스 섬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바다로 둘러싸여서 있으니까 해양 동물들도 많은가 봅니다. 그래서 세 가지 봤어요. It looked me in the eyes. 그쵸? 나는 아 그것이, 그쵸? 이 물개가 look me in the eyes. 내 눈을 쳐다보더래. 그러니까 내 눈이랑 이 물개 눈이랑 딱 마주친 거예요. 그쵸? It was very cute. 그쵸? 그것은 그쵸? 그렇게 딱 마주쳤을 때 본 그 물개의 모습은 매우 귀여웠습니다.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 자, day 4. 자, 마지막 날이에요. This is our last day here. 그쵸? This, 오늘이, 그쵸? Our last day. 우리의 마지막 날입니다. Here, 이 갈라파고스, 그쵸? 갈라파고스 섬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Uncle Ben and I went hiking to a volcanic area. 그쵸? 벤 삼촌과 나는 go hiking, 하이킹하러 이제 산행하러 갔습니다. To 어디로요? Volcanic area. 자, volcanic 그럼 뭡니까? 그쵸? 화산의 그런 말입니다. 그쵸? 화산의 volcano 그러면 화산이죠. 그쵸? 형용사입니다. Volcanic area, 그 화산 지역으로 하이킹 이제 산을 올라갔어요. I actually saw steam from the earth around the area. 그쵸? 그래서 나는 봤어요. 스팀 그럼 뭡니까? 그쵸? 우리 뭐 연기, 그쵸? 아, 예, 뭐 수증기, 그쵸? 수증기. 예, 연기랑 수증기랑 좀 다른가요? 예, 제가 이게 좀, 예, 그 개념이 좀 정확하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스팀, 그죠? 수증기를 보았어요. 어디서부터 나오는요? The earth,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그죠? Around the area, 그 이 화산 지역 주변에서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래서 화산 활동이 아직도, 그죠? 활화산인가 봅니다. 그래서 화산 활동이 조금 이렇게 일어났다가 좀 정체기, 그죠? 휴화산기 이런 시간에는 그래도 밑에서 뭔가 올라오잖아, 그죠? This island was made as a result of a volcanic eruption. So someday it could disappear or it could get bigger. 그쵸? So this island, 이 갈라파고스 섬은요, was made, 만들어졌습니다. As a result, 그쵸? 결과로서, 그쵸? 결과로서.
그쵸. 뭐의 결과로서 volcanic eruption, 그쵸? 화산, eruption 그럼 뭡니까? 분출, 그쵸? 화산 활동, 화산 분출의 어떤 결과로서, 화산 활동의 결과로서 만들어진 섬입니다. So, 그래서 someday, 미래의 언젠가, 그쵸? 그것이, 그쵸? 이 섬이 could disappear, 이제 뭐 사라질 수도 있는가 봐요, 그쵸? 화산 활동이 막 너무 심하면, 예, 그것으로 인해서 이 섬이 없어질 수도 있고, 혹은 또 누가 압니까? 이 섬이 could get bigger, 더 커질지요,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 섬의 운명은 모르지만 하여튼요, 지금은 천혜의 자원을 간직한 아주, 그죠, 과학적인 예, 가치가 있는 섬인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1번입니다. 갈라파고스에는 음식을 가지고 갈 수 없다. 맞죠? 자, 다윈 연구소는 종의 기원을 쓴 찰스 다윈의 이름을 따서 붙였다. 맞죠? 3번 갈라파고스의 동물들은 다른 곳들과 매우 다른 특징을 보인다. 맞습니다. 그쵸? 자, 4번 해변의 펭귄들은 우리가 다가가자 물속으로 급하게 잠수를 했다. 다이빙 하는 거는, 그쵸? 아까 전에 펭귄이 아니라 뭐가 다이빙을 한다 했어요? 펠리컨들이 다이빙 한다 그랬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그냥 펭귄을 예, 제가 잊어버렸는데, 그쵸? 어쨌든 펭귄이 잠수하는 건 아니었어요. 답은 몇 번입니까? 4번입니다. 자, 5번 갈라파고스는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섬이다. 맞죠? 자, 그래 답은 4번입니다. 2번입니다. Why didn't the writer sit on the bench at the seashore? 그쵸? 왜 이 글쓴이가 그, 예, 해안가, 그죠? 해안 기슭 벤치에 앉을 수가 없었나요? 왜요? A seal, 그쵸? 어떤 물개 한 마리가 이미 거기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Because a seal was lying there. 그쵸? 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모범 답처럼 쓰셔도 되겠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쓰셔도 되겠습니다. 1번에는 4번이 맞고요. 2번에 because there was a seal lying on the beach. 자, 요게 본문 그대로 있었던 거죠. 그쵸? 왜냐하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마리의 물개가 누워있는 채로 그 벤치에, 그쵸? 떡하니 누워 있었기 때문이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